안녕하세요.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 백이십사 일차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칠십일 번 문제 김영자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중 고데기를 고르시오 라고 했는데, 고데기라고 하는 것은 열로 데우거나 뜨겁게 해서 머리 모양을 다듬는 기구를 말합니다. 몇 번이 고데기일까요? 일 번이 고데기입니다. 이 번은 스탠드, 삼 번은 스위치, 사 번은 드라이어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이천칠십이 번 문제 신예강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꽃이 몇 개 있나요? 하나 있지요. 이렇게 꽃이 하나 있을 때를 한 송이라고 하고요. 만약에 꽃이 여러 개가 모여서 하나의 묶음으로 있다면 한 다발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문제의 정답은 일 번이겠죠. 꽃이 한 송이 있습니다. 입니다. 이천칠십삼 번 문제 김흥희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이 기계의 이름은 재봉틀입니다. 재봉틀이라고 하는 것은 바느질을 하는 기계죠. 정답은 몇 번일까요? 정답은 사 번 재봉을 하고 있습니다. 입니다. 이천칠십사 번 문제 서른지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이곳은 공장인 것 같고요. 배추가 보이네요. 배추를 깨끗하게 씻고 있는 과정 같습니다. 정답은 몇 번일까요? 정답은 이 번이라고 해야 되겠죠. 공장에서 배추를 세척하고 있습니다. 입니다. 이천칠십오 번 문제 송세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기차표는 내일 매표소에서 구입할까요? 아니요. 오늘 미리 땡땡 합시다. 기차표를 미리 구매해 놓는 것을 예매라고 하겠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천칠십육 번 문제 한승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여기에서 시청까지 어떻게 가나요? 십칠 번 버스를 타시고 두 정거장 후에 내려서 일 호선으로 땡땡 하세요. 한국은 버스를 타고 가다가 내려서 다른 버스로 갈아타거나 또는 다른 지하철로 갈아탈 경우에 환승제도라고 해서 요금을 할인해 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대화를 보면 버스를 타고 가다가 두 정거장 후에 내려서 지하철로 갈아타세요 라고 하고 있지요. 이것을 환승이라고 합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천칠십칠 번 문제 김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퇴근 시간에는 교통체증이 심해서 차가 땡땡땡 수 있습니다. 체증이라고 하는 것은 교통의 흐름이 순조롭지 않아서 길이 막히는 현상을 말합니다. 한국은 그렇게 큰 나라가 아닙니다. 그래서 출근 시간이라든지 퇴근 시간에는 차가 많이 막히는 교통체증 현상이 많이 일어납니다. 제가 지금 차가 많이 막히다 라고 표현을 했지요. 차가 막히다, 길이 막히다 라는 표현 모두 사용합니다. 정답은 이 번 막힐이지요. 차가 많이 막힐 수 있습니다. 이천칠십팔 번 문제 안은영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며칠 전에 아파서 조퇴했다면서요. 지금은 좀 어때요? 지금은 괜찮아요. 급성 장염이 와서 하루 정도 땡땡땡땡땡땡. 안부를 묻고 있네요. 며칠 전에 아파서 조퇴를 했다라고 하는데 장염이 걸렸었다고 합니다. 급성이라는 말은 오랫동안 아파온 게 아니고 그날 갑자기 급하게 아픈 것을 급성이라고 합니다. 급성 장염이 왔으니까 하루 동안 고생했겠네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이천칠십구 번 문제 서하늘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민수씨, 식물을 잘 기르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식물이 자라기에 땡땡땡 온도에서 키워야 해요. 어떤 온도에서 키워야 할까요? 더운 온도 아니겠지요. 차가운 온도 아니겠지요. 식물이 자라는데 적당한 또는 알맞은 온도에서 키워야겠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이천팔십 번 문제 임정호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용접 작업을 할 때에는 땡땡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불이 나기 쉬운 물질을 놔두면 안 됩니다. 용접 작업을 할 때에는 불이 날 수 있지요. 불이 나다 화재라고 하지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천팔십일 번 문제 문경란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고향이 땡땡땡땡땡. 예, 제 고향은 네팔 다란이에요. 뭐라고 질문했을까요? 고향이 어디예요? 라고 물어봤겠죠. 정답은 이 번이고요. 어디에요 또는 어디예요 모두 다 맞는 표현입니다. 문법적으로 두 가지 다 괜찮습니다. 이천팔십이 번 문제 박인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이 표지는 무슨 뜻입니까? 어렵지 않죠? 정답은 일 번 안전벨트를 매십시오입니다.
이천팔십삼 번 문제 김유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공장에 불이 났습니다. 도움을 요청해야 할 곳을 나타내는 표지는 어느 것입니까? 일 번은 회의실이고요. 이 번은 공장, 삼 번은 의료진이 있다라는 표지고요. 불이 났다고 하니 소방서에 전화를 해야 되겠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천팔십사 번 문제 정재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이 표지는 지하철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형태입니다. 일 번 오 호선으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맞지요. 갈아타는 곳이라고 써있고 이 호선, 오 호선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오 호선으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일 번은 맞는 말이고요. 이 번 지하철역에서 나갈 수 있습니다. 맞지요. 나가는 곳 표시도 있지요. 삼 번 사 호선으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아니지요. 이 호선과 오 호선으로만 갈아탈 수 있습니다. 사 번 이 호선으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맞지요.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입니다. 이천팔십오 번 문제 오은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오은선 선생님께서는 오늘부터 한국어 놀이터 문제를 출제하게 되신 아주 아름다운 선생님이십니다. 광고나 포스터, 안내문들과 관련된 문제를 내주실 겁니다. 다음 안내문의 내용과 다른 것은 무엇입니까? 주유소에서 일할 분을 모집한다고 하네요. 모집 인원은 두 명이고요. 성별은 남자랍니다. 근무 시간은 오후 두 시부터 열 시까지고요. 근무 요일은 평일이네요. 급여는 시간당 팔천칠백 원이라고 합니다. 조금 문제가 잘못되었는데요. 한국의 이천이십일 년 최저임금은 팔천칠백이십 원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팔천칠백이십 원 이상의 금액을 급여로 책정해야 합니다. 다른 것을 고르라고 했지요. 일 번 일주일에 오 일 일합니다. 맞지요. 이 번 하루에 열 시간 일합니다. 아니네요. 두 시부터 열 시까지니까 여덟 시간 일하겠지요. 물론 이렇게 여덟 시간을 일할 때에는 중간에 한 시간의 식사 시간을 제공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 일하는 시간은 일곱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 번 남자 직원을 두 명 구합니다. 맞지요? 사 번 한 시간에 팔천칠백 원을 받습니다. 맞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천팔십육 번 문제 왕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글과 관계가 있는 표지판은 무엇입니까? 이곳은 방사능 발생 지역입니다. 방호복을 착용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절대로 가까이 오지 마십시오. 방사능 지역이므로 접근하지 마세요 라고 경고하고 있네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천팔십칠 번 문제 정숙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이 글의 큰언니는 누구입니까? 저는 십 년 전에 한국 남자와 결혼한 베트남 사람입니다. 남편도 저를 사랑해주지만 남편보다 남편의 어머니인 시어머니가 저를 더 사랑해주십니다. 저는 시어머니를 큰언니라 부르고 친정어머니를 작은 언니라고 부릅니다. 저의 애교에 두 분은 행복해 하십니다. 이분은 한국으로 시집온 베트남 사람이라고 합니다. 남편도 많이 자기를 사랑해 주지만 시어머니께서 아주 많이 사랑해 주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시어머니를 큰언니라고 부르고 자신의 엄마를 작은 언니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문제에서 큰언니는 누구입니까? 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일 번 시어머니겠네요. 이천팔십팔 번 문제 엄태훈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단어와 관련 있는 말을 고르시오. 새, 비행기, 하늘, 날개. 모두 다 날다와 관계된 단어들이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이천팔십구 번 문제 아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단어와 비슷한 말은 무엇입니까? 공사를 마무리하다. 마무리하다라는 것은 끝내다, 마치다 이런 뜻이죠. 비슷한 말을 고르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삼 번 마치다입니다. 한국에는 겨울을 책임지는 과일이 있습니다. 귤이라고도 하고 또는 감귤이라고도 하는데 오렌지보다 훨씬 부드러우면서도 달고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나중에 한국에 오셔서 한국의 귤을 마음껏 드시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백이십오 일차 문제풀이로 다시 만나요. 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